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또 실방을 또 진행을 해드렸고요. 어제 이제 구백사십이 회차 아, 추첨을 했죠. 요번 주, 요번 달도 이제 곧 그 십이월 달력이 이제 한 장 남은 상황에서 추첨도 일 회가 남았어요. 이제 크리스마스 바로 다음 날. 자, 근데 요번 주 그 구백사십이 회차의 그 추첨 결과를 보게 되면 이월수가 드디어 떴죠. 십일을 맞췄습니다. 제가 이제 맞춰드렸고, 단번 때도 멸을 하는 거를 맞췄어요. 공교롭게도 이십 번이 같이 멸을 쌍멸을 해버렸습니다. 아, 아쉽죠. 그런데 이십 번 희한한 거는 단번도 예상했던 자리, 자, 이십 번도 예상을 했던 자리입니다. 그 두 군데가 한꺼번에 멸을 해버리네. 제가 그 실방 때 그 어느 분께서 질문을 하셨죠. 음, 쌍멸할 수 있나요? 근데 제가 주기적으로 돌아오는 그 상황 보았을, 보았을 때 쌍멸을 할 수 있는 그 어떤 우려적인 그 상황은 분명히 있다라고 얘기 드렸습니다. 아, 그냥 후련히 생각을 하십시오. 이 쌍멸 구간은 멸 구간을 두 군데를 그렇게 기가 막히게 맞춰드렸다 하더라도 맞추기가 쉬운 건 아니에요. 어차피 어느 한 구간이 또 삼 연번 구간 나오는 걸 이렇게 십, 십이, 십팔 나오는 걸 예상을 안 하면 안 되거든요. 이게 엄청 어려워요. 멸 구간만 맞췄다고 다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여긴. 그러니까 보세요. 지금 당첨 게임 수도 여섯 명이에요. 아, 자동수는 내 수동수를 그래도 두 분이 그래도 맞춰주셨다는 거. 예. 어, 대단하시네. 자, 그런 상황이에요. 자, 그리고 일단은 그런데 지금 이제 이월수를 맞췄잖아요, 여러분. 자, 이월수 맞췄는데 이거 포함해서 이제 숫자를 맞은 게 세 개가 더 있어요. 그러면 이 이월수라는 그 숫자가 과연 나머지 아이들과 제외를 할 수 있을까요? 결론은 있습니다. 네, 우리 천상천하님 어디 가시나 그 실력이. 예. 자, 우리 두현님 같은 경우는요, 어, 뒤통수의 진수를 다시 한번 보여주셨네. 음, 그 숫자 그 제외수에서도 초기 있으신 건 가져가세요 그랬는데 십 번, 삼십오 번을 그 어떻게 딱 빼셨어요. 그래, 두 개를. 네, 잘하셨습니다. 하여튼 뭐 이렇게 하셔가지고 뭐 제외수에서 제대로만 빼셔갖고 뒤통수 때린다면야, 예, 그것도 나쁘지 않아요. 예, 좋습니다. 창의적인 방법이었어요. 네, 두현님은 연속 이 주차째, 예, 인증을 하고 계십니다. 근데 본인의 촉 잘 살리셨고, 그리고 저희 방송 보시면서 조합하는 기법을 갖다가 제대로 익혀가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계속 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저예요. 천상님과 다를 게 없죠. 십이라는 이월수를 가져갔는데 뭐 단번 안 나오고 이십 번 안 나오고 나올 게 없어요. 그런데 어쨌든 십이나, 십이라는 이월수 하나를 통해서 십팔, 사십삼을 가져갔으니까 어떻게든 조합이 됩니다. 어, 이렇게 해서 저는 만 원을 어쨌든 습득을 했습니다. 자, 우리 만능대화님, 두현님에 이어서 역시나 십이라는 숫자로 뒤통수를 때렸어요. 뭐 약하게라도, 예? 동행 뒤통수 좀 한번 때려줘야죠, 우리도. 십 번, 십팔, 사십삼 이렇게 또 가져가셨고, 여기는 십 번, 십팔 번, 사십이 번, 사십이, 사십삼이 다 맞다 보니까 이렇게 뭐 돌아가면서도 얻-, 얻어져요. 네, 그게 맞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만능대화님 이제 그 뭘 한 해 동안 있으면서 참 열심히 해주셨고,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있으시면서 어제 실방 때 그 몸에 대해서 또 다시 한번 얘기를 드렸는데, 이제 내년도에는 좀 많이 좋아질 겁니다. 예, 본인 얘기로도 올해 한 해 동안에 이제 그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호흡하고 이야기하고 하다 보니까 기존보다는 많이 좋아진 거예요. 그런데 이 몸이라는 게 이제 건강은 사실 돌고 돌거든요, 이것도. 그러다 보니 좀 주기적으로 좀 안 좋은 시기가 있긴 있어요. 그러나 어 어쨌든 우리 구독자님하고 청취자분들하고 오래, 오랜 기간을 같이 하는 거를 본인도 희망을 합니다. 뭐 산책적인 그런 운동도 좀 하고 그러면서 좀 개선을 해 나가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어요. 예, 예. 걱정해 주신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하다고 또 전해달라고 하셨으니까 더 좋아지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한번 복기를 들어가 볼게요. 자, 단번대 멸, 그 다음에 예, 이십 번대 멸, 그렇습니다. 그리고 십이하고 이십칠을 예, 이월수를 잡았으나 예, 이십칠은 뭐 안 나와도 돼요. 이 십이가 나왔으니까, 그쵸? 예, 그래서 십이를 적중했다. 그리고 십팔 번이라는 숫자가 맞았고요. 사십이 번, 사십삼 번이 나왔어요. 이게 두 개 나오면 안 되는데. 그러나 제가 그날 실방에서 통계 보여드린 자료 보셔서 아시겠습니다만 사십 번 두 개 나오는 거 월등하게 낮아요. 뭐 나와도 이런 쭉정이를 걸러내요. 그냥 한 회차 우리가 로또 추첨하는 거 매주 하는 건데 그거 한 회차 보자고 더 많은 희생을 치를 수는 없습니다. 그렇죠? 제 말이 맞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사십 번대 하나 축으로 잡으시는 거를, 그래야지 큰 거 맞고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예상수가 본수에서만 총 네 개의 숫자를 적중을 했다. 네. 이월수는 십이가 적중이 됐고요. 돈끝수가 십이하고 사십이 나왔는데 이거 일 년에 한 세 번째 보는 것 같아. 제가 볼 때. 어쩌다 나온 거. 계속 불변이에요. 이 연산은. 예, 돈끝수에다가는 이월수를 붙이지 않겠습니다. 그냥 끝내. 육 개월 동안 나오지 마. <laughs> 이상입니다. 자, 연속번호는 사십이, 사십삼이 출연을 했죠. 달갑지 않은 연속번호예요. 예, 사십 번대에서 나왔다는 거. 이거 역시도 그렇게 많이 나오는 추이는 아니다. 단번대 멸구간 적중했고 이십 번대와 동반 쌍매를 했다는 거. 추천 연번수가 있어요. 여기 십이 번하고 십팔 번. 이게 필터링 기법에서도 그때 보여드렸던 거 못지않게 딱 제가 아, 잘 나온다고 색칠을 해놓은 거 그대로예요. 추천수로. 그게 여지나 나왔다. 네. 그 다음에 추천 돈끝수 십이하고 사십인데 있어요. 있긴 있었는데 회색으로 칠한 거 그대로 갖고 왔어요. 어쨌든간, 아, 근데 왜 그리, 이렇게 거짓말 하면 안 되냐 하면요, 여러분. 그래야 제가 말씀드린 분석이 일관성이 있는 거예요. 필터링 기법에서 저는 돈끝수에다 이월수 안 붙이기 때문에 이 여덟이라는 이 챌린저 숫자가 있더라도 저는 비추를 놨습니다. 과감하게. 그러나 뭐 나왔죠. 예, 근데 그거는 역시나 이거의 영향이 약간 있긴 있었어요. 여덟 번이나 마주쳤다는 거. 예, 챌린저죠. 여덟 번이면 거의 뭐 전무후무해요. 그렇긴 한데 그래도 과감하게 돈끝수엔 나는 안 붙일 거야 라고 끝까지 저는 외쳤는데 붙어 나오네. 이 왼수 같은 게. 이런 것들을 우리 이해하고 넘어가자. 늘 그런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자, 이월수 한번 가볼게요. 십이 이월수, 아유 시원합니다. 제대로 맞췄습니다. 올라가는 걸. 그러나 여러분 이건 몰랐을 거예요. 보볼 삼십오 번이 들어온 거예요. 삼십 번에 이 삼십오가. 어, 이게 왜 들어왔지?
보볼이에요. 보볼은 올 한 해 연도 동안에 진짜 한 다섯 번이나 등장했을까? 본수로 이렇게 들어가는 게 거의 없어요. 근데 어차피 뭐 이번 주차에 뭐 쌍멸 구간에서 이게 보볼이 들어갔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 다음 주를 생각했을 땐 이거 차라리 반가운 겁니다. 아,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좀 아쉬웠는데, 아이 그래, 차라리 이렇게 들어가서 제외를 하자. 예. 보볼, 보볼 나온 것도 제외인데 여기 보볼에서 이월수로 들어갔어. 그러면 당연히 제외지. 예. 그러니까 이렇게 빠지는 거 아예 반갑다. 예. 삼십구 번도 어, 보볼로 나갔죠. 얘는 보볼로 나간 거는 의미 없어요. 그런데 삼십구 번 역시도 나감으로 인해서 다 자동 제외수로 빠져준다는 거. 이거 너무 고마운 거예요. 이런 건. 패턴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단번이 안 나왔고 십 번은 세 개 나왔죠. 예. 쌍멸이에요. 이십 번이 안 나왔기 때문에. 그러면 쌍멸이기 때문에 이렇게 쓰리연번이 나와요. 이 쓰리연번은 맞추기 진짜 힘들어요. 두 개 나오는 것도 어느 구간에서 두 개 나올지 찾기 힘들어갖고 맞추기가 힘든데 한 군데에서 쓰리연번 나오는 걸 맞춘다. 이건 굉장히 힘든 경우죠. 삼십 번이 하나, 요거는 보볼에서 올라왔다는 거. 예. 그 연두색이에요. 그러나, 예, 그러나 찬스로 우리 봅시다. 다음 주를 위한 찬스로. 사십 번 두 개. 아주 좋다. 그래, 그렇게 막 나와라 그냥. 삼십구 번 보볼 나왔고요. 돈코스가 오랜만에 십이, 사십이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나 앞으로는 돈코스에다 붙이지 않겠습니다. 자, 연속번호는 사십이, 사십삼 나왔고요. 자, 낮은 수와 높은 수 오 대 일. 지난 실방 때 제가 추천드리는 낮은 수, 높은 수 오 대 일이나 삼 대 삼. 뭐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얘기 드렸는데 오 대 일. 예. 왜냐하면요, 여러분, 사 대 이가 나왔잖아요. 근데 이게 낮은 수, 높은 수가 똑같은 수치로 다 그냥 올라가는 경우가 사실 드물더라고요, 이게. 그러면 이번에 사 대 이가 나왔으면 오 대 일이나 삼 대 삼을 보는 게 낫긴 하죠. 오 대 일이 굉장히 좋아요. 예, 삼 대 삼도 그렇고. 거의 대부분이잖아요. 홀수 짝수. 자, 홀수와 짝수의 믹스율도 지금 이 대 사. 제가 요것도 말씀드린 게 그 근본에 그 홀수가 좀 많았잖아요. 홀수 많으면 이제 짝수 쪽으로 좀 넘어가는 게 맞아요. 그래도 이 대 사 나왔잖아요. 결국은. 그렇게 되는 거죠. 다음번엔 삼 대 삼, 사 대 이. 사실은 이게 좋은 건데 근래에 막 오 대 일이 막 끼어 있으니까 이것도 헷갈리고 그래요. 사실은. 그래도 사 대 이, 삼 대 삼. 예, 뭐 하면 이 대 사도 한번 더 보세요. 이 대 사도 연속해서 나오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 소지로는. 그래서 사실 홀수 짝수의 그 개념은 사 대 이, 삼 대 삼, 이 대 사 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돈코스의 패턴 자리점인데 이 자리점이 지금 이 총 여섯 개의 자리점에서 이렇게 했네. 이 두 번째하고 그다음 다섯 번째 자리에 걸렸거든요. 그러니까 다음번에 만약 숫자를 적으셨는데 돈코스 자리가 이렇게 걸렸다? 아, 이거는 쓰면 안 되겠죠. 그쵸? 네. 어떤 자리점에서 걸리던 조합하는데 딱 나왔더니 어, 이 자리에 또 똑같이 돈코스 걸렸어. 이건 빼셔야 돼요. 이 외워주십시오. 예. 그 다음에 총합수는 역시나 그 단번대를 멸로 보았으니까 연속멸이 됐잖아요. 그러면 그 이후에 나온 숫자를 암만 더한다 하더라도 이 숫자에서 그렇게 크게 번지는 일은 없을 거라고 봤습니다. 예, 그래서 백육십 수, 예, 그 역시나 세 개 숫자 좀 늘어난 수치인데 결국은 뭐 그렇죠. 예, 연속멸이라는 거는 그 총합수의 변동이 크지 않아요. 사실은 오차가 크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수에서는 아, 만약에 이십 번대나 사십 번대가 빠진다? 엄청 낮아질 수 있겠죠. 심하면 지금 단번대로 몰려서 투스타트 그러면은 구십오까지도 내려가는 경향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상적인 수치로 보았을 때는 구십에서 백이십 수 정도 사이를 좀 보는 게 좋지 않을까요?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숫자 봐드려야죠. 지난주 차에 나왔던 숫자예요. 예. 그런데 여기에서 지금 빠져있는 숫자, 이번 주에 나온 거 십팔 번하고 사십삼 번 좀 적게 나왔습니다. 네, 이번 주차에는 미출수에서 두 개 정도 출을 했고, 이 중에서 지금 저는 좀 의아한 게 뭐냐 하면은 십팔하고 뭐 사십삼은 되돌아 나갈 수 있다고 얘기했어요, 제가. 그래서 잡은 거예요, 이 두 숫자는. 아, 이거는 좀 아니지 않아요. 이거 여기는 빼야 돼요. 근데 어떻게 삼십오 보보를 갖다 올릴 생각을 했을까? 이 삼십 번에서 숫자가 나와야 되는 게 정상인 겁니다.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이제 이걸 빼고 나서 십팔이라고, 십팔하고 사십삼이 있잖아요. 그럼 십팔하고 사십삼이 있으면 이 숫자를 빼고 난 다음의 숫자는 나머지는 이만큼인데 여기에서는 새로 들어온 숫자가 있죠. 근데 어쨌든 삼십오 보볼이 나가고 난 뒤에 얘는 너무 많이 남아있어요. 금조차는 여러분 삼십 번대 두 수출은 불가피해 보입니다. 제가 볼 때. 한 주차를 쉬었기 때문에 이번 주차에는 좀 나와줘야 되는 게 맞긴 맞거든요, 지금. 하여튼 뭐 새로 들어온 숫자를 한번 보도록 하죠. 그래도 일단 단번대에서 이 번 약해요. 얘는 일단 들어왔으면 역 끝까지 갈 가능성이 높은 숫자 이 번. 그 다음에 십삼 번 강합니다. 얘는 십삼 번은 돌아 나갈 수도 있어요. 다시 재범할 수 있고. 다음 이십육하고 이십구가 들어왔습니다. 이십구도 역시 가게 되면 역 끝까지 갈 가능성이 있는 숫자. 자, 이십육은 되돌아 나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금주차에는 십삼, 이십육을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예. 그리고 삼십 번대는 한 두 수 정도 예상. 그래 보입니다. 사십사가 남았는데 나온 지도 꽤 됐어요. 이 자리를 지킬 숫자가 없잖아요. 미출수가 너무 빠져버려 갖고. 그리고 새로 들어온 미출수도 없어. 얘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없는 거예요. 힘들어요, 이렇게 되면. 얘가 나오면 물론 뭐 완전히 제로가 되는데 사십 번 미출수가. 근데 그런 경우에 얘를 별로 본 적이 없다. 그 얘기를 드리는 거고요. 자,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숫자의 그 지금 흐름은 그렇습니다. 연번 숫자 이번에 나온 거 뭐 잠깐 봐야죠. 이거 보면 십이하고 십팔인데 십이도 네 번, 그리고 뒤쪽에 있었으니까 뭐 굉장히 높죠. 그리고 십팔 번도 십 번에서 볼 때는 굉장히 높은 숫자, 챌린저죠. 굉장히 잘 맞나요? 그런데 사실 십이에서 바라봐도 십팔이라는 숫자는 기대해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십에서 끌어당겼으니까 이 요거 기준으로 봤을 땐 두 숫자의 흐름은 굉장히 좋은 흐름이었던 게 맞습니다. 추천할 만하죠. 이거는 둘 다. 그리고 십이 번 도크수 사십이 번. 네.
아, 챌린저예요. 뭐 워낙 이 상황에서의 만나는 자체로는 뭐 명불허전이죠. 만약에 이게 십이가 이월수가 아니었다면 십이, 사십일 이번에 잡았어요. 이월수였기 때문에 어떻게 답이 없는 거예요. 흐름의 어떤 운이죠. 근데 금주차에는 어차피 쌍멸이었다라는 걸 우리가 감안하고 그냥 넘겨요. 네, 넘기시고 다음 주차를 찬스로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이월수도 뭐 지금 빠져나간 이월수가 워낙 많았기 때문에 다음 주차의 그 이월수를 흐름을 잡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좀 유리하게 가지 않을까. 어쨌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금주 예상 숫자. 자, 이렇게 열거를 했고요. 일단 이월수는 십팔하고 사십일을 잡아봅니다. 그 다음에 단번은 이제 연속멸을 했습니다. 필출이에요. 예, 역시 예상한 대로 십 번대는 강세. 그렇게 두시면 될 것 같고, 그 이외로 뭐 지금 뭐 삼십 번 아까 숫자 보여드린 바와 같이 워낙 많은 미출수가 남아있기 때문에 지난주차에 한번 쉬었으니 좀 미출수에서 나올 가능성은 커 보입니다. 일단 그러니까 그 기대를 좀 해볼 필요가 있고, 한 두 수 정도 예상을 해봐야 돼요. 자, 두 수 정도를 여기를 한번 고정을 가져가 보시고 대신 사십 번을 오랜만에 멸을 한번 보도록 하죠. 사십 번을 사실 제가 그 나오는 걸 염원한다고 얘기 드렸어요. 그러나 지금처럼 뻔히 보이는 지금 그 패턴적으로다가 여의치 않은 상황이 생기잖아요. 이때는 사십 번을 죽이기도 해야 돼요. 도리는 없습니다, 이건. 근데 사십 번을 대신 죽이는 대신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패턴 끄트머리에 삼십 번을 고정으로 가져가시면 패턴 잡는 게 수월합니다. 사십 번을 죽인다 하더라도. 그거는 여러분 어디서 수요 필터링 기법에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다시. 예. 그거를 삼십 번을 축으로 잡는 방법으로 해가지고, 어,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수요 필터링 기법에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대목에서 여러분 지금 오늘도 그 새로 들어오신 분들 계시는데요. 지금 보시는 본분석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먼저 보시고 그 다음 수요 필터링 기법을 함께 보셔야 돼요. 그 필터링 기법에서는 숫자를 말 그대로 빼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조합하는 기법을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이 패턴을 잡는 기법을 알려드려요. 아주 중요하죠. 그 지난주차에 그 필터링 기법을 많이 보셨더라고요. 제가 잘하셨어요. 그러셔야지만 귀찮으셔도 본분 보시고 그 다음에 필터링 기법 보시고 그러셔야지 단무지 드실 확률을 좀 더 낮춰요. 근데 진짜 이십 번이 멸을 했다 그러면은 뭐 정상대로 제가 그 사십 번대 그냥 요대로 가져가시면 되겠죠. 그러나 이 이십 번대가 멸이 아니다라는 느낌을 받았다라고 한다면 나머지 구간은 여의치 않아요. 진짜 얘밖에 없어요. 지금은. 이거를 멸로 봤을 때 어떻게 필터링을 해야 되나. 왜냐하면 이 숫자가 굉장히 많거든요. 이거하고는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많아진 그 어떤 그 숫자의 그 늘어난 부분 때문에 굉장히 부담스러운데 그걸 잡아드리는 역할을 하는 게 수요일날 제가 보여드리는 필터링 기법입니다. 반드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구독, 알람 설정을 하세요. 그러셔야 그 다음에 들어오는 것도 잊어먹지 않고 보실 수가 있어요. 방송 보신 말미에는 좋아요도 꼭 좀 체크 좀 해주시고요. 예.
자, 그리고 돈코스 추천 구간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있는 그 내용에서는 금주에는 뭐 챌린저로 볼만한 숫자는 없어요. 네, 십이, 사십이 같은 그런 돈코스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추천수로는 한 일곱 개 정도, 약 일곱 개 정도의 추천수 노란색으로 칠해놨어요. 이게 보이고, 약 추천수로는 한 네 개 정도 됩니다. 그리고 비추천수는 한 여덟 개 정도. 말 그대로 안 쓰셔도 돼요. 예, 무방합니다. 그 다음에 주의수가 하나 있어요. 칠하고 삼십칠 여전히 뭐 붙어 나가는데, 음, 계속 이 숫자는 쓰지 않는 걸로 그렇게 진행을 해 주십시오. 뭐 한 해 동안 정말 저를 믿어주신 여러분들을 정말 너무나도 감사를 드리고요. 믿어주시는 만큼 그 부응을 하기 위해서 열심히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네, 뭐 지난, 지지난 주차에 뭐 칠수, 육수 이렇게 육수, 칠수 이렇게 갔어요. 그리고 요번 주차에는 멸구간을 또 제대로 적중해드리고, 요번 주에도 역시나 그 패턴은 맞았다는 거, 이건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는 거죠. 그 다음에 오랜만에 나온 이월수를 적중했다는 거. 네, 여러분. 그러니까 이 부분, 부분들이 이제 전부 다 맞아 떨어질 날이 옵니다. 예, 언젠지 옵니다, 여러분. 예, 보셔서, 일 년 동안 보셔서 아시죠? 약간 분산됐어요. 떨어진, 뭐 맞으면 못 틀리고, 뭐 맞으면 못 틀리고, 자꾸 이렇게 됐다. 그런데 이게 모일 날이 있겠죠. 없겠냐고요. 있습니다. 네, 결국은 로또 여덟 문항을 총 백 점 만점 맞는 날은 한번 나와요. 언제가 됐던. 네, 그때가 일 등을 바라보는 그날이 되는 겁니다. 크리스마스, 미리 크리스마스 보내드리고요. 건강 챙기시고, 요즘 시국이 안 좋다 보니까, 예, 뭐 모임 같은 건 좀 자제하시고요. 마스크 꼭 쓰시고, 예. 긴 시간 청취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